안녕하세요. 다음 한 주의 주요 이슈를 알려드리는 주간 증시캘린더 시간입니다. 중요한 정보만 빠르게 소개해드릴게요. 중동의 군사적 긴장 상황에 세계의 이목이 쏠리는 한 주가 될 것 같습니다. 4월 15일 월요일에는 미국의 3월 소매 판매가 공개됩니다. 16일 화요일에는 미국의 3월 산업 생산과 중국의 1분기 GDP가 발표됩니다. 그리고 IMF의 세계 경제 전망 보고서가 공개됩니다. 17일 수요일에는 미국 연준 베이지북이 공개됩니다. 18일 목요일에는 미국의 3월 기존 주택 판매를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19일 금요일은 미국의 옵션 만기일이니 투자에 참고해주세요. 여기까지 간단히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저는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과 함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